가. 응.
언니 갈게. 언니 갈게.
너무 걱정하지 마.
갈게. 응. 들어가.
안녕하세요, 와니다니 오빠입니다. 여기 제주 이호태우 해수욕장입니다. 주차를 일단 차 댈 데가 없어서 여기다 일단 진입로 근처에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주차장이 쭉, 네, 이렇게 쭉 있어요. 여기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텐트 캠핑 하시는 분들이 이쪽에 있고, 이쪽 보시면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이렇게 텐트가 많이 쳐져 있습니다. 이쪽 하얀 건물이 화장실이고요. 저 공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한 칠 분에서 십 분 사이에 왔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청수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는데 너무 지저분하네요. 주변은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함덕 해수욕장이 더 괜찮아 보이는데 일단 가까웠기 때문에 이렇게 왔고, 네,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사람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쭉 넓게 있네요. 오늘 와니다니 언니가 서울로 갔기 때문에 오늘부터 오 일간 와니다니랑 저랑 이렇게 제주에서 보내야 됩니다. 오늘은 저는 일 박을 여기서 할 겁니다. 해안 따라서 뭐 편의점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커피숍도 있는 것 같아요. 저쪽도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 많은 것 같, 같습니다. 저기 방파제 쪽 캠핑카도 보이는 것 같고, 캠핑하러 그 캠핑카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 주차장이 협소하면 어, 저쪽 가셔가지고 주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 어. 뭐 혼자 먹으니까 뭐 막 할 말도 없고 그냥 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하지 말라니까. <laughs> 어, 차박하시는 분들 여기 와서 차박하셔도 좋은데 어, 비행기 소리가 좀 시끄럽습니다. 공항이 가깝다 보니까. 완전 저녁에는 좀 괜찮지만 아, 아침 일찍이나 이제 저녁 때는 비행기가 이제 많이 소리가 들려요. 근접하게. 비행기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립니다. 이게 지금 비행기 소리거든요. 이게 좀 단점이네요. 이거 빼고는 뭐 괜찮았습니다. 함덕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 주차는 이렇게 쭉 들어오시다가 보면은 주차장들이 많아요. 곳곳에 주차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어, 뭐 주차하고 싶으신 대로 오시면 됩니다. 저는 네, 지금 이쪽 주차장 끝쪽에 차를 주차했습니다. 다행히 여기가 자리가 비어서 주차를 이곳에 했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일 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고요. 아, 경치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도 화장실도 있고 저기서 청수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묵겠습니다. 뷰가 이렇게 열면은 네, 바로 앞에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 좋네요. 사람이 아직까지는 평일이라 많이 없어서 좋-, 좋습니다. 이리와 가자. 네, 저녁밥 먹으려고 편의점에서 도시락 컵라면 사왔습니다. 밥이 있기는 있는데 갑자기 또 도시락이 먹고 싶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함덕해수욕장 평일 아침 모습입니다. 이곳에 차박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주차를 했네요. 간단하게 먹고 와니다니 밥 주겠습니다. 벌써 다 먹어가? 아이고. 아니도 맛있게 먹어. 신났네.
함덕해수욕장 호수 연결해서 지금 청수 넣고 있습니다. 김녕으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녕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는 좀 삭막한 느낌이 좀 드네요. 김녕해수욕장 주차장에다 주차를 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함덕이 더 좋아 보이는데 여기가 어, 캠핑장인 것 같은데요. 이쪽이. 아, 아, 되게 넓구나. 편의시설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굉장히 넓네요. 여기 보시면 취사장도 있습니다. 캠핑할 수 있게 크게 돼 있네요. 어, 저쪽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바다는 역시 이쁩니다. 제주 바다는 뭐, 네, 두 번째 주차장에 주차했습니다. 아, 오늘 일 박을 어디서 해야 되지? 아, 좀 쉬었다가 이제 바보라면 쪽으로 이동해 볼까 합니다. 와니다니 잠깐 산책했고요. 해맞이 해안로라는 그 해안 도로 따라서 오다가 바보라면, 여기가 예전에 바보 카페였었는데 바뀌었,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바뀌었고, 여기가 아까 월정리에서 세화 쪽 가는 방향으로 해안도로 따라서 쭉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맛있겠어요. 탕. 저는 찍먹파입니다. 찍먹. 찍먹. 엄청 쫀득하네요. 음. 해물라면은 일단 뭐 문어가 좀 자르고 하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엄청 진해요. 국물이 엄청 진하고 고기랑 다르게 맵, 그렇게 엄청 맵진 않습니다. 제가 매운 걸 그렇게 잘 먹는 편이 아닌데 맛있게 맵습니다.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어, 아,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 이 바람 이 정도면 애들하고 수영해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가! 가보자. 아유, 이렇게 좋아할 거를. <laughs> 잘한다. 일로와.
<laughs> 까! 유! 외부 샤워기로 애들 물만 일단 헹구고 이따 오후에 또 다시 씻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사람 없는 해변에서 와니다니랑 물놀이 조금 했고요. 애들 씻기는데 더 오래 걸리네요. 물에서 논 시간보다. 저녁밥 간단하게
이거 먹으면 조금 더 강한 사람이 되죠.
스팸 마요 덮밥 하고요.
강해져요?
맥주랑 어제 먹다 남은 메론, 김치, 네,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자겠습니다.
타격은 스포츠에서 제일 어려운 기술이에요.
와니다니는 밥을 줬습니다.
대단한 걸 하고 있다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김녕해수욕장 아침 산책 나왔습니다. 공사 중이네요. 뭐 이, 인도 블럭 옹벽 설치 공사. 굉장히 한적하네요. 성수기 때는 물론 사람 많겠죠. 굉장히 유명한 곳이니까요. 세화해수욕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니까 이동해서 가보겠습니다. 어, 십 킬로미터 정도 김녕해수욕장에서 와가지고 세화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애들 일단 밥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차는 여기에 잠시 주차했습니다. 어, 세화해수욕장 근처에서 하나로마트에서 물이랑 애들 간식, 그다음에 약간의 음료수 정도 구매하고 어, 다시 나왔습니다. 어, 아무래도 여기 세화해수욕장보다 어, 함덕해수욕장이 애들하고 좀 쉬기에 더 나을 것 같아서 다시 또 가고 있습니다. 아, 함덕해수욕장 안쪽까지 오시면 화장실을 옆으로 이렇게 야영장 있어요. 야영장에 이렇게 크게 있습니다. 크게 있고, 이렇게 가시면 어, 도로 양쪽으로 여기 야영장하고 그다음에 이쪽 야영장이 있습니다. 야영장이 넓게 있어요. 그리고 뭐 바다 바로 앞에도 야영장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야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텐트 가져오신 분들이요. 와니다니 간식 줬습니다. 아, 맛있게 먹어요. 줘, 오빠 줘. 아니 줘. 옳지, 싸우지 말고 먹어. 가자. 함덕해수욕장 저녁 산책 나왔습니다. 아, 석양이 이쁘네요. 역시 여기는 개인적으로 함덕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아, 아, 여기는 진짜 외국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좀 하와이스럽기도 하고. 이렇게. 역시 평일은 이 시간 되면 사람이 없어서 많이 빠져서 너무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공항 왔습니다. 어, 와니다니 언니 왔네요. 아이고, 오랜만에. 아, 오랜만이야.
안녕. <laughs> 아니, 다니야. 왔어. 다니야. 언니 왔어. 아유.
어휴, 우리 와니도 왔어. 어휴, 와니도.
아유, 왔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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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만에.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어휴, 아유, 어휴, 어휴.
아우, 왜.
이렇게 좋을까?
아, 아니야.
어휴, 아니야, 언니 왔어. 다니야.
언니 왔어. 음, 언니 왔어.
어휴.
어머, 어머, 어머.
와니, 와니.
아니야, 아유, 아유, 아유.
다니, 다니. 다니, 일로 와.
아니, 아니야. 언니 왔어, 언니 왔어, 언니 왔어.
어휴, 아니, 어휴.
아유. 아니야. 아니야. 아유, 언니 왔어.
얼마만이야.
얼마만이야. 아니야.
어휴.
아유. 아니야. 아유, 아유. 아니야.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어휴, 어휴.
아니, 언니 너무 보고 싶었어. 아,
<laughs> 이렇게 뱅글뱅글.
너무 기쁨의 세러머니야?
아유, 아유.
이거 뭐야?
<laughs> 자, 다니.
아니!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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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반가워. 너무 반가워.